선착순으로 오천 명, 오천 명한테 요거 레몬청 아무나 다. 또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천 명 후르츠 틴트 두 개를 추가로 더 증정해요. 그냥 <laughs> 거저지.
맞아. 아, 감독 오랜만이시네, 다들. 왜 오랜만에 감독 또 오셨어? 어, 여러분, 가을이에요. 단풍 색깔로 입어봤어요. 에?
아, 요즘 또 유퀴즈 나왔더만.
아, 맞아, 맞아. 맞아. 쉬는 동안 지용이가 저한테 너 잘 되는 게 소원이라 그래갖고 나 너무 행복하잖아, 진짜. 지용이가 내 이름을 불렀단 말이야, 그가. 맙소사. 아! 지용이의 앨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다가오는 지용이의 정규 앨범까지 기대해 주세요. 이렇게 멘트를 하면 또 지용이랑 또 한 자리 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또 지용이가, 지용아, 항상 나 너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항상 나를 불러줘. 기다릴게. 아, 진짜 파워.
그럼 지용님 말고 아이돌 그룹 일 세대 중 가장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젝키는 싫어했고
봄에 살고 죽고 봄 때문에 살고 봄 때문에.
오늘 왜 일 세대 얘기를 꺼내냐면은 오늘 브랜드가 연관이 있어요.
왜? 일 세대? 고리타분한 회사네. 안 할게요.
뷰티계 일 세대 조성아뷰티
홈쇼핑에 많이 나오신다는 것도 알고 그 다음에 굉장히 또 매진을 많이 하신다는 것만 들었어요. 어, 나, 나, 나 만나는 거야?
맞나요 오늘?
어?
그전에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었죠.
어, 워낙에 바쁘신 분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같이 이렇게 조금 잔발이네 이렇게 안 만나, 안 만나주시지. 워낙에 대스타분들만 하시니까.
메이크업하는 광희만의 꿀팁 있어요?
아, 꿀팁! 메이크업이 잘 되게끔 이쁘고 잘생기면 더 좋죠. 가을은 성형의 계절. 예. 여러분, 가을의 성형은 붓지도 않고 염증도 잘 생기고 너무 시원해서 에어컨도 없이 너무 행복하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느, 그, 어느 직장에서 일하세요? 요번에 좀 진행하는 광고 뭐예요?
포카리 스웨트.
라라라라라라라. 한 번도 저랑, 저랑 광고 때 만난 적이 없어요? 혹시 임시완 박형식은? 어?
저희 최근에 임시완 씨
가자! 짜증나게. 올라가. 햇반 조용해. 햇반, 햇반 말하자. 햇반, 햇반이야 지금. 십사 층이래.
팔로잉 하자.
어, 왜 이렇게 조용히 무서워? 어, 무서워! 어, 깜짝이야. 무서워. 어, 무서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뭐야. 깜짝 놀랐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무서워. 야, 무서워. 근데 갑자기 왜 갑자기 눈이 왜 그래, 머리. 뭐야, 이분 누구야? 아, 그럼 옷이 좀 큰 거 좀 입어요. 너무 답답해 보여. 빨리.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십 년 좀 넘었어요.
십 년 되셨다고?
십 년.
음. 그러면 우리 조성아 뷰티의 장점 하나.
제품이 진짜 퀄이 좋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모든 출시하는 제품들을 음. 대표님이 마지막까지 다 검수를 하시거든요.
음.
단점은 좀 많이 못 알린 게 좀 단점이고.
그리고 할인전을 또 젊은 친구들 확실히 알리기 위해서.
그렇죠. 젊은 층한테도 좀 알리고 싶고. 예.
아니, 한편으로 좀 섭섭하네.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백만 뷰 나오고 뭐 하는 순간부터 이제서야 들어와갖고 우리 거를 이제 빨아먹겠다고. 어? 다 된 밥에 숟가락 얹겠다고.
아니, 아니. 그, 아니, 아니.
어? 빨리 옷 큰 거 입고 마케팅한테 얘기하세요. 저 얘기하세요. 어? 지겨워 또. 지겨워 정말. 또 이제 각자 자리에 가서 좀 일하고 계시면 제가 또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좀 인터뷰 드릴게요.
이거 선물 다 광희님 거예요.
아, 진짜로? 아니에요. 또 우리 여기 같이 입이 몇 갠데 지금. 그리고 아무튼 선...
말 안 하는 게 있어가지고.
뭐
비켜주실래요? 여기, 여기 뒤에가 전부 다 조성아 선물 알겠어요?
진짜요? 옷 큰 거 입고 가서 옷이나 큰 거 입고 가. 오, 되게 사옥이 넓다. 누구세요? 네, 자, 들어와. 무슨 연습을 해. 앉아있어봐요. 여기 뭐 고기를 굽고 있어. 뭐 준비하셨던 거예요?
아, 오시면은 아, 이게 무슨 냄새예요?
응.
이러면은 전 부치고 있어요.
어, 무슨 전이야?
할인전.
어, 어, 근데 대박! 예상대로 다 잘 들어왔다, 진짜, 그치? 그럼 요즘 어느 나라에서 이렇게 조성아 뷰티가 인기가 많아요?
지금 메가핏 제품이 중국, 그 대만 쪽에 지금
예. 메가핏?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어, 예쁘다.
네. 이렇게 돌리면은 내용물이 나오고.
근데 이거 돌리는 거 보면 다른 데도 다 이렇게 돌아가요.
네, 근데 여기가 지금 쉐입이 이렇게 굴곡지게 되어 있어서
다른 건 뭐 각지게 돼 있나요, 그러면? 다 굴곡져 있어요.
이렇게 어, 여기 뒤에 브러쉬도 있어요.
우와, 대박! 어, 이거 처음 봐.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럽거든요.
오, 대박!
이 모가 독일산입니다. 독일산이에요.
진짜로?
네.
차가 독일산이 좋은 건데. 어, 근데 되게 촘촘하다. 어, 되게 좋다, 근데.
돌아가서 빼서 씻을 수 있어요.
어, 뭐야, 대박.
어, 세척.
혹시 지금 피부 별 표현 안 하셨죠?
아, 예.
이마 부분만 한번 해보, 해봐도 될까요, 제가?
아, 네네.
아, 자리 좀 바꿔줄 수 있어요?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로. T존을 한번. 어, 되게 부드럽게 발린다. 눈 아래가 또 칙칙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막. 진짜 리얼하게 말할 거야. 막 뜬다! 막 그러면 나 그냥 나갈 거야. 와, 진짜 잘 펴발린다. 진짜 부드럽게 지나가. 아프지 않죠?
어, 예, 부드럽습니다.
진짜 꼼꼼하게 잘 펴발라줬고, 마스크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톤 차이 한번 볼게요. 한번 봐. 눈 감으시면 본인이 모르니까 한번 볼게요. 마스크 벗고.
여기까지만 내릴까요?
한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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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래까지 내려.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손 내리고 밝은 표정. 봐봐. 이렇게 잘 펴발라줬어. 봐봐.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 뒤에 이렇게 가려지면서 city view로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직책이 높으신 것 같아요.
직책이 높진 않고요. 저는 어, 재무팀장.
아, 재무님이시구나. 할인전에 들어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 재무가 좋지 않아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음. 재무가 차고 넘쳐서 진짜로 혜택을 주고 싶어서 나온 데가 있고.
어, 회사에 돈이 너무 많고요. 너무 홈쇼핑 쪽으로만 했기 때문에 이 젊은 분들에게 음.
어.
조성아 선생님의 이 브랜드 화장품 얼마나 좋은지 정말 알...
제가 오늘 인터뷰 올 거 알고 계셨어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세요, 멘트를? 그럼 혹시 친구들하고 단카방 있어요?
아, 있죠.
그럼 저랑 사진 찍어서 한번 올려볼까요? 야, 우리 지금 뭐 얼굴 뭐가 다르냐고. 얼굴 뒤로 그냥 앞으로 가지도 말고 그냥 저랑 똑같은 위치에서 야, 광희랑 나랑 다른 게 뭐냐? 똑같은 팔팔인데. 야, 그리고 얘는 성형했잖아. 이렇게 올려줘.
이미 사실 한 군데 해서.
어! 어, 대박! 자기 성형 안 하시고 대박이다! 이런 진짜 성형인으로서 배신감 느껴, 진짜. 어, 그럼 좋은 거네, 진짜. 어, 와, 자연스러움 진짜 잘한 거야. 내가 맞춰볼게요, 그러면.
얼굴형 한 거면 진짜 그 의사한테 손해배상 청구 마취하고 한 거야, 진짜로?
마취는 안 했어요.
마취 안 하는 성형?
아, 아팀 했어요. 아팀 했어요.
너무 리액션 너무했다. 너무 호수 같아요, 눈이. 너무 시원해요. 눈 한번 크게 떠보세요.
아, 지금 보톡스 맞아서 눈이 안 떠지는 거죠.
많이 했네!
아, 일주일 전에 했어요. 아,
진짜로? 만약 그럼 여기 한 부분 더 하고 싶은 데가 있다면 어디?
아, 저는 여기, 여기 깎고 싶어요, 여기.
진짜?
그냥 시즈 한번 해줄게.
해보자. 자, 이 깎는 정도가 일 도, 이 도, 삼 도가 있어요. 자, 몇 도로 하시겠어요?
삼 도, 전 삼 도만.
삼 도. 자, 가운데 가만히 보시면 돼요. 가을은 성형의 계절. 돌려깎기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삼 도 B! 어, 대박!
아팀 했어요.
어떻게, 너무, 너무 말끔하시다.
아, 그런가요? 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드셨어요? 어떤 연예인 된 느낌이었어요?
송수.
이제 들어가 본다, 나. 물 한 모금 먹고 가자. 이거 먹어도 돼요? 어, 재무팀 돈이 많다 그랬는데 물이 안 나와. 뭐야, 어, 뭐야. 부자인 척 한 거야? 두 분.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얼굴이
아니, 무슨 미팅 중이셨어요? 야, 선생님 진짜 반갑습니다. 이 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선생님 모르는 사람 없어요, 정말. 조성아 하면은 그냥 메이크업계 신이죠, 신. 저 몇 분 계시잖아.
신?
예?
암모나이트.
아, 이것도 암모나이트 아니야. 근데 머리도 약간 암모나이트 스타일로 하셨네.
암모나이트. 예.
아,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하나 준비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음.
예전에는 솔직히 말하면 일 세대시니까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에 대한 개념도 잘 없었잖아요.
음. 그렇죠.
배우라면 배우일지, 얼마나 좀 열악했는지.
예, 그때는 저는 향초를 들고 다녔어요.
거짓말, 거짓말. 향초를 들고 다녀요.
테라피가 되니.
아, 아, 난 또 불을, 불이 없어갖고 옛날에 황제풍 시대처럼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써라고 하고.
아니야. 아니, 진짜 배우가 메이크업을 받는 그 순간부터 시작이거든.
그 감성이. 맞아요.
내가 대접을 받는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때 되게 자신감이 충전이 되잖아.
맞아. 맞아요. 저도 그 대본 볼 때 조지 클루니예요, 진짜로. 예. 샵에서 왜 이렇게 말이 없냐고 그래, 사람들이. 대본, 나 대본 같은 거 엄청 숙지하잖아. No. Yes, 뭐 이렇게 하면서.
너.
No.
어.
어, 그러면 이 사람 메이크업 할 때 어, 너무 얼굴이 완벽하다 했던 사람.
진짜 좋아하는 얼굴은 사실 박지훈 씨. 손을 댈 게 없어.
그, 우리, 성희 씨 노래 부르시고.
성인식.
어.
성인식 할 때도 정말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예, 그 성인식 컨셉을 이렇게, 예, 선생님하고
아, 진짜 맛있어요? 되게 센세이션 했잖아. 그 메이크업 되게 립, 립도 되게 빨갛고, 그때는 벽돌 색깔 립, 립 메이크업이 유행할 때인데.
미스코리아 화장.
어, 완전히.
어, 이렇게 갈매기 눈썹에. 근데 촉촉한 얼굴에 입술이 이렇게 번져가지고 완성도 없는데 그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 위로 조금.
그때 처음으로 번짐 기법을 썼어요.
예. 아.
립 틴트를 바를 때 보통 풀로 바르잖아요.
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이름 말, 아예 말해주세요. 아예.
블럽을, 아, 제가 제 걸로 할게요.
예, 예, 예.
평범하게 한번 발라보세요, 우리 모델. 음.
네.
음.
이게 그냥, 그냥 노멀한 방법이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죠. 일반적인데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안쪽이 다 지워져요. 이렇게. 남는 건 외곽 사이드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래서 일 대이 기법이라고. 아, 해보세요. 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과하게 오버립을 이렇게 해주시는 삼 밀리미터.
어, 좀 더.
인중이 길어 보이잖아요.
아, 그럼 좀, 아, 그래.
나이 들어 보인 거 아시죠? 노안의 아이콘이 인중이 긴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인중이 좀 짧아 보여요.
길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번져트려, 번져트려. 입술 라인 바깥 부분을 정돈을 해줍니다. 안쪽을 한 번 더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두 번 레이어링을 해줘버리면 오래 가고 착색감이 달라요. 그죠?
어, 야!
그래서 수정할 때도 요 안에만 계속 이렇게 덧바르기를 해주시면 돼요.
어.
수정도.
이러고 보니까 우리 선생님이 인중을 많이 올리셨네, 지금 보니까.
음, 네. 저는 삼 밀리미터 올렸어요. 삼 밀리미터.
지금 보니까, 보니까 많이 올라가 있어. 어, 어려 보인 이유가 있네.
삼 밀리미터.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선착순으로 오천 명, 오천 명한테 요거 레몬청 아무나 다 트래블 키트.
응. 야! 아, 이거!
어, 어, 어.
클렌저 이거 여행 갈 때 너무 좋아!
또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뭐야?
천 명.
응.
식스틴의 후르츠 틴트.
예.
되게 상큼한 과, 과즙상 틴트.
예?
두 개를 추가로 더 증정해요.
와!
그러면 천, 천 명
자, 할인전 조성아뷰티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진짜로?
낮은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와! 자, 직원분들 나와주세요!
<laughs>
어, 뭐야. 왜 발레리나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왜 한복을 입으시고, 어, 선글라스 끼시고, 오, 정말 열심히 준비하신 것 같은데, 어떤 우리 혜택을 좀 준비하셨는지.
참가자 전원에게 백만 원.
예. 일 인당, 뭐?
삼 등한 팀은 백만 원의 일 일의 휴가.
참가만 해도 백만 원 주는데, 삼 등 하면 백만 원 또 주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 네.
이백만 원이에요?
<laughs> 이 등 팀이 백오십만 원.
삼 등이.
그리고 일 등 팀은 이백만 원 나갑니다.
어머어머! 대박! 대박!
또,
아니, 회사를 넘기시고 딴 데로 가실 거예요? 왜 이러시는 거야?
아, 그리고 특별상이 있어요.
무슨 상이 또 있어요?
어, 엠브이피에게.
예, 예. 야, 대박! 어, 실물 대박! 야! 어, 존예! 존예! 대박! 대박! 야, 우리도 뭐라도 할까봐. 뿜뿌둠 뿜뿜 페이스, 뿜뿌둠 뿜뿜. 자, 조성아뷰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클렌징 팀 나와주세요. 클렌징 팀!
레몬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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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창
어! 야!
얼굴에 이렇게 한 게 그 군용 크림이죠?
네, 맞아요. 위장 크림이에요.
엄청.
대박, 진짜 그게 하겠다고요?
네.
이제 세안을 한번 해볼 건데요.
갑자기 어, 문지르지 않았는데 왜 무슨 일이야?
오토 버블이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고, 지금 이 버블이 피부 속에서 포글포글포글 올라오면서 각질과 피지를 분리고 있는 중입니다.
거짓말, 거짓말.
그래서 자극이 없는 거야.
우와, 어, 점점 거품이 생겨요. 아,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
달달하면서 상큼한 향.
아, 대박. 아무래도 그렇죠. 저분 일 등 후보야, 일 위 후보. 어, 맞잖아. 저렇게 생얼을 어떻게 공개해, 여기 와가지고.
밝을 거예요.
그럴까요?
네.
어, 우와, 우와, 우와.
맑아졌어.
이야, 우와, 우와, 우와.
맑아졌어, 맑아졌어.
아니, 많이 문지르지도 않았어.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그게 대단한 거예요. 문...
그러니까 이게
이걸로 몸도 씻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일 점 오 리터로 만드시라고.
스를 받아서 그냥
가격 좀 보자, 빨리 가격.
강희님이 들고 있는 거는 리뉴얼 버전이에요.
어.
리뉴얼 버전은 여지껏 단 한 번 어디서도 할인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진짜로?
그래서 우리가 갖다 바친 할인은 이만 구천 원에서 팔천구백 원.
야호! 팔천구백 원 대박! 야, 시중에 저렴한 클렌징 가격, 그 가격이야.
이번에 여드름까지 케어할 수 있게끔 완전 스펙은 어마어마하게 단단해졌는데 안 사면 진짜 손해보는.
예. 아, 진짜.
두 개 사면 칠십 퍼센트 만 육천구백 원.
이야. 아무튼 고맙습니다. 한듯 안 한 듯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성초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예.
네, 그러나 우리 원더바스 어성초, 제주 청정 지역에서 만든 어성초로 추출물로 만든 에센스 한 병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근데 뭔가 하시는 포부에 비해서는 대본을 너무 숙지를 못하셨네. 뭔가 찢어주니까 저 나한테 눈으로 그 뭐 레이저 쏘고 하는데 그런 거 치고 나 대본을 너무 보고. 세럼이라든가 이 에센스가 양이 많지 않으면 이게 다 말라요, 나중에. 이걸 한번 짜볼게요. 얼마나 양이 되는지 그냥 해버릴게요.
오, 와, 팔팔팔, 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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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정말 많아요. 진짜 첨벙첨벙이야. 이게 너무 미끄덩거리지도 않고 뭔가 우리가 좋아하는 그 촉감과 그 향이에요. 약간 지금 저의 약간 프로모션에 약간 반하신 것 같은데 만약에 일 등 하시면 오십만 원 저한테 붙이세요. 이 정도 붙여야 돼, 저한테. 자, 그리고 다음에 또 어떤 거 소개하고 싶으세요?
조성아뷰티 화장품이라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베이스 제품 쿠션 준비했고요. 제품 이름이 대왕 쿠션이잖아요.
네.
그 이름이 괜히 붙여진 게 아니에요. 트러블 잠재워주는 병풀 추출물 일단 함유되어 있고, 그리고 속광, 수분감 채워주는 수분 진정 보습 앰플 육십사 퍼센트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
저희가 이 좋은 제품 모든 사람들이 써보게 하고 싶어서.
팔천구백 원이었는데.
야! 칠천구백 원에?
거의 이거 한 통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야!
자, 청결 세럼 대용량 백사십 밀리리터. 정상가 삼만 구천 원이지만 팔천오백 원.
야, 팔십구 년, 한 오십구 년에 시작하시지, 그러면. 아, 오천구백 원에 하게. 아.
네, 보세요. 이거 껄쭉해. 껄쭉해. 잘 안 빠져.
뚜껑이 닫혀있으니까 안 빠지고, 원장님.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지.
걸쭉하죠?
야, 어머.
이 세럼이에요.
세럼인지도 모르고 이게, 이게 토너통에 들어있으니까.
그리고 대왕 쿠션 시카 앰플 정상가 삼만 오천 원인데요. 이거 지금 네이버 최저가 바로 검색해보셔도 됩니다.
아, 요거 그냥.
저희 최저가 구천구백 원.
이게 두 개의 용량이죠.
요거 그래요?
쿠션의 두 개 용량. 일반 쿠션.
어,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구천구백 원, 팔천구백 원, 칠천구백 원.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으로 한 듯 안 한 듯 생얼 메이크업을 한 모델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무에서 모셔온 송지효입니다.
네. 어, 송지효, 어, 눈이 너무, 눈이 너무, 어. 송지효님 너무, 너무, 어, 대박. 어, 뭐야! 어, 뭐야!
이 제품으로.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대화가예요.
에어버스.
소개한 제품으로 제가 직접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어, 되게, 되게 화장이 얕, 옅게 잘 됐어요.
네.
근데 또 기름진 피부 같지는 않으면서도 또 얼굴에 근데 또 광이 나는 거야. 말도 안 되게.
오늘 광날이잖아, 광날, 광희날.
아, 정말 한 듯 안 한 듯해서 보여줬던 프로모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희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자, 메가핏 팀이라고 합니다. 메가핏 나와주세요.
아니 근데 오빠 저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갑자기 막무가내요?
아니, 우리 강남에서, 강남에서. 만났었잖아. 나 기억 안 나, 오빠?
여보세요? 그 사이버, 사이버 수사대죠? 여기 지금 이상한 똥파리들 붙어가지고 지금 저를 지금.
할인전 일 회에 나와가지고.
야, 이게 뭔 소리야? 이직을 했다는 거야? 두 명 다? 어머!
우리 한 번 만난 적 예전에.
어디서?
스 땡땡 푸드.
스킨푸드에? 십 회 안에 또 이분을 만나면 기적인 거야. 다른 기억.
저 이미지 안 좋아.
뭐? 야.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뭐야, 짜증나게. 오징어 게임이나 가요. 다음번에 어디로 이직하실지 저한테 미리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회사를 갈게. 차라리 어디 가고 싶으세요?
할인전 이십 회 때?
네.
저희 메가핏 팀이 준비한
첫 번째 제품은 메가틱 스틱 파운데이션입니다.
완벽하게 커버되는 원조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원장님?
원조입니다.
진짜로?
우리가 갖다 바치는 할인은 정가 사만 오천 원에 칠십팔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
원장님! 원장님 이거 뭐, 이거 뭐도 있는데.
두 제품은 만능 픽서.
자, 두 번째
픽서 중요해 진짜. 와.
저희가 지금 그걸로 다 픽서한 상태고요.
그리고 연예인들 나갈 때 꼭 픽서 뿌리고 나가거든요.
그렇죠.
아시죠?
안 무너지죠.
맞아요.
정가 만 육천 원에 육십삼 퍼센트 할인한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 미쳤어.
오천구백 원이면 진짜 저렴한 거잖아요, 원장님.
그냥 <laughs> 거저죠.
맞아, 맞아.
네, 마지막 제품은 저희 블러블러 틴트입니다. 레드립의 최강자가 있어요. 누구죠?
출하 중이에요.
아,
그분이 아주 사랑하시는.
예. 항상, 항상 레드립이 정말, 정말 잘 어울리시고.
네.
예.
정가 이만 오천 원인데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 원.
야, 이거 절대 저거, 저거.
이만 삼천칠백 원에 메이크업 완성!
야.
저희 쇼가 하나 더 준비되어 있어요.
웃참쇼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웃으면 물총을 저희한테 쏴주시면 돼요.
물총으로
어, 고무줄 너무 아플 것 같아. 하지 마. 어, 나갈 것 같아. 미쳤어. 하지 마. 제발. 네, 맞아. 아, 안 돼. 엉덩이 하지 마. 어, 제발. 그 옷으로 하지 마. 구찌가 뭐라고. 아, 구찌가 뭐. 아, 구찌가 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거는 여러분 만장일치 아니에요?
자. 일 등, 이 등, 삼 등 해볼까요? 일 등, 이 등, 삼 등. 자, 아, 정말. 야, 해줬어. 나 이렇게까지 오래 한 적 없었네요, 진짜. 원장님, 그냥 원장님 맘대로 적으세요. 자, 조성아뷰티 할인전. 자, 역대급 지금 혜택인데요. 자, 과연 직원분들을 순위가 어떻게 될지 순위를 공개합니다. 자, 일 위 레몬청, 이 위 메가핏, 삼 위, 삼 위 한듯 안 한듯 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조성아 뷰티와 함께 아름다운 피부, 건강한 피부 만들어보세요. 고맙습니다.
칙칙한 피부를 투명하게, 늘어진 모공은 쫀쫀하게. 레몬청 클렌저가 육십구 퍼센트 할인 팔천구백 원. 쓱싹 톡 한 번으로 쉽고 빠르게. 뻔하지 않은 스틱 파운데이션 메가핏 스틱 커버 파운데이션이 칠십팔 퍼센트 할인 구천구백 원. 초영양 초진정 초보습 패드 한 장으로 끝내는 청정 케어 어성초 청결 토너 세럼 패드가 칠십삼 퍼센트 할인 칠천구백 원. 울긋불긋 성난 피부는 이제 그만! 피부 진정 끝판왕 대왕 쿠션이 칠십일 퍼센트 할인 구천구백 원. 그 밖에 다양한 제품을 고정 댓글 링크에서 만나세요.
아, 난데.
선생님, 할인도 끝났는데 어때요, 지금? 어때요?
그래, 판매 대박이지.
판매 많이 되고 있어요? 대박 났어?
어.
그럼 잘 된 것 같으면 저 모델 어때요?
그래. 어, 끊어. 바빠, 바빠.